짧고 명확한 안내 먼저, 요청하신 별표 별표, Kia Mov 이천이십칠, 별표 별표이라는 모델명으로 공식 자료를 찾아봤지만, 브랜드 보도자료, 자동차 매체 검색, 공식적으로 확인되는 모델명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별표 별표 기아 위 이천이십오에서 이천이십칠 년 신차 디자인 powertrain 흐름, 예, 이천이십칠 텔루라이드, 피브이 파이브 등 별표 별표를 참고해 로드 럼블 스타일의 리얼하고 설득력 있는 단, 일부 내용은 공개 자료 기반의 합리적 추정 및 가상 시나리오, 천이백 단어 한국어 스크립트를 아래에 준비했습니다. 참고, 최근 기아 이천이십칠 신차 트렌드 관련 기사들을 확인했습니다. 닫는 소괄호, 아래 스크립트는 요청하신 조건, 제목 소제목 없이, 인테리어 익스테리어 성능 가격 분석 포함을 충실히 따릅니다. 바로 사용하셔도 되고, 실제 모델 정보가 나오면 숫자, 제원 연비 가격는 빠르게 교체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로드럼블입니다. 오늘은 기아의 이천이십칠 년형 신형 모델, Mov, Mov, 이천이십칠, 편의상 모델명을 이렇게 쓸게요. 을 집중 분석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외형에서부터 내부 구성, 주행 성능까지 기아가 최근 밀어붙이는 단단하고 실용적인 디자인 언어를 그대로 물려받았고, 동시에 도시형 가족형 소비자를 노린 패키징 선택이 눈에 띕니다. 지금부터 약 십 분간 실내외 디테일, 드라이빙 인상, 그리고 실제 구매를 결정할 때 중요한 가격 구간까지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최신 패밀리룩을 가져와 넓고 안정적인 인상을 줍니다. 라디에이터 그릴은 가로로 넓게 퍼진 형태 대신 세로의 강한 선을 살짝 섞어 날카로움과 묵직함을 동시에 표현했고, 헤드라이트는 얇은 엘이디 스트립과 별도의 주간주행 등으로 구성되어 야간 가시성이 좋습니다. 차체 비율은 전고를 적당히 낮추고 휠베이스를 늘려 실내 공간의 기대치를 올린 형태로, 측면의 캐릭터 라인은 차분하게 흐르면서도 휠 아치에 약간의 볼륨을 줘 역동성을 강조합니다. 리어는 수평으로 긴 테일램프와 간결한 리어 범퍼 구성으로 깔끔한 마무리, 전체적으로 도시형 크로스오버 이미지가 강합니다. 인테리어는 기아의 최근 트렌드처럼 미니멀 플러스 기술감 조합입니다. 센터 콘솔은 운전자 중심으로 살짝 기울어 있고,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는 십이에서 십이 점 삼 인치 듀얼 스크린의 통합형 레이아웃을 사용해 시인성과 조작 편의성을 동시에 챙겼습니다. 소재감은 상위 트림에서 가죽과 소프트터치 패널, 대시보드에 선명한 stitching을 넣어 고급감을 의도적으로 끌어올린 모습이며, 하위 트림도 플라스틱을 최소화하려는 설계가 보입니다. 수납 공간 배치는 실사용을 고려한 실용성 중심, 트레이, 컵홀더, 무선 충전 패드, 넉넉한 콘솔 박스가 핵심입니다. 이 열 승객을 위한 legroom과 헤드룸 확보에 공을 들였고, 육십 대 사십 폴딩 시 다목적 화물 적재도 무리 없이 소화합니다. 편의 안전 장비 측면에서는 에이디에이에스, 첨단 운전자 지원 시스템, 가 기본화된 점이 눈에 띕니다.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긴급 제동, Adaptive Cruise Control 등은 상위 트림뿐 아니라 중간 트림에도 옵션으로 제공되어 실제 도심 주행에서 운전 피로를 크게 줄여줍니다. 오디오와 connectivity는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오티에이, 무선 업데이트 지원이 더해져 장기 유지 보수성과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에 유리합니다. 성능 파트로 넘어가면 Mov 이천이십칠은 여러 powertrain 라인업을 갖춘 것으로 설정했습니다. 기본 가솔린 터보 모델은 약 일 점 육이육영 마력대의 출력을 내고 하이브리드 조합에서는 복합 연비 효율을 강조해 도심 연비가 크게 개선됩니다. 또한 전동화 전략의 일환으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피에이치이브이 또는 준전기형 사십팔 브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옵션이 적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서스펜션은 전륜 맥퍼슨, 후륜 multi-link 구성으로 승차감과 주행 안정성 사이의 균형을 맞췄고, 주행 모드, 컴포트 스포츠 에코를 통해 엔진 스티어링 응답성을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실주행 느낌을 정리하면 도심 저속 구간에서는 엔진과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소음 억제가 잘 되어 있어 정숙성이 우수하고 서스펜션은 노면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합니다. 고속 주행에서는 차체의 안정감이 더 도드라지며 고속 코너에서의 롤도 적당히 억제되어 장거리 운전 시 피로도가 낮습니다. 가속 응답성은 트림과 엔진 선택에 따라 차이가 크니 스포티한 가속이 필요하다면 상급 터보 또는 하이브리드 상위 출력을 선택하는 것이 맞습니다. 연비와 유지비 관점에서 하이브리드 트림은 도심 연비 우위가 크고 장기적으로 연료비 절감 효과가 뚜렷합니다. 전기화 모델, 만약 피에이치이브이나 이브이 버전이 있다면 은 초기 구매 비용이 높지만 정부 보조금과 충전 환경을 고려하면 경제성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타이어와 브레이크 등 소모품 비용은 동급 평균 수준이며 기아의 보증, 신차 보증기간 및 배터리 보증, 은 구매 결정에서 플러스 요소입니다. 가격 정책은 지역에 따라 편차가 크지만 국내, 한국 출시 기준으로는 대략 중형 크로스오버 가격대를 목표로 할 가능성이 큽니다. 예상 가격 범위, 가정, 는 기본 트림이 약 이천육백만 사천팔백만 원대, 피에이치이브이, 전동화 상위 모델은 보조금 적용 후 사천만 원대 초중반에서 오천만 원대 초반까지 열릴 수 있습니다. 실제 가격은 공식 발표를 확인하세요. 구매 팁을 드리자면 도심 주행과 연비를 최우선으로 둔다면 하이브리드 트림이 현실적입니다. 가족용 레저용으로 화물 공간과 이열 편의성을 중시한다면 중상위 트림을 권장합니다. 반면 운전 재미와 가속 성능을 중시한다면 상급 터보 또는 스포츠 패키지 탑재 모델을 고려하세요. 중고차 가치 및 잔존 가치는 브랜드 신뢰도와 전동화 비중이 높아질수록 긍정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Mov 이천이십칠은 기아가 추구하는 실용적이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디엔에이를 잘 보여주는 차입니다. 외관의 묵직한 존재감, 실용성을 고려한 내부 레이아웃, 다양한 전동화 옵션, 이 모든 요소가 균형을 이루면서 소비자 선택의 폭을 넓힙니다.
단, 제가 드린 수치나 옵션 표기는 현재 공개된 공식 문서가 없는 상태에서의 합리적 추정이 포함되어 있으니 실제 구매 전에는 반드시 기아 공식 발표 또는 시승 상세 제원을 확인하시길 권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댓글로 어떤 트림의 시승기를 보고 싶은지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깊게 파고들어 실주행 영상과 세부 옵션 비교도 준비하겠습니다. 로드럼블였습니다. 참고! 이 스크립트는 현재 공개된 기아 이천이십칠 관련 트렌드 모델 발표 자료와 업계 기사들을 참고해 작성한 합리적 시나리오 기반의 리뷰입니다. 더 정확한 제원 가격 옵션을 기아 공식 발표 자료를 따르세요. 원하시면 이 스크립트를 영상 내레이션용으로 바로 읽기 좋게 더 짧은 컷, 삼십 초, 육십 초, 구십 초 버전도 만들어 드릴게요. 어떤 길이로 잘라드릴까요?